함께하는 노래, 말씀 속, 놀이 속. 안녕하세요. 저는 아이언니 은재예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 호산나 찬양해요. 종려 나뭇가지를 만들려면 준비물이 필요해요. 필요한 재료를 알아볼까요? 풀, 색감과 조개가 필요해요. 이제 함께 만들어 가볼까요? 종려 나뭇가지를 접어서 뜯어줄 거예요. 여기 이쪽 보이죠? 접어줘요. 뜬 다음에, 아니 접은 다음에 한번 뜯어요. 그리고 계속 계속 접어서 뜯어주는 거예요. 이쪽은 이렇게 살짝 이렇게 뜯어주면 됩니다. 뜯어주지 않게 조심조심 뜯어주세요. 짜잔! 거의 다 완성됐어요. 찢어져도 좀 괜찮으니까 그래서 접어서 한다는 거예요. 그럼 여기를 접어주면 됩니다. 선에 따라서요. 이쪽도 안 보이겠지만 조금 그 다음에 풀칠 여기 있죠? 여기 두 개에 풀뚜껑을 열어서 풀칠에 돼 있는 곳에 쭉쭉 딱딱 붙여주고 여기에 뽀뽀해주세요. 호산나 예수님을 찬양해요. 우리를 구원하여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찬양하는 친구들이 되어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이번 주는 보라색깔 고난주간이에요. 누가복음 19장 38절을 읽어주세요. 그리고 가족들과 함께 이 기도문도 기도하는 거 잊지 마세요. 그리고 꼭 마지막이니까 선생님께 말씀이차 인증샷 보내주세요. 안녕!